안녕하세요, 아재TV입니다. 오늘은 저희 팀 정기전 하러 왔어요. 정기전을 하러 왔는데 제가 조금 늦잠 자서 이제 게임 중이네요, 도착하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전히 저는 그냥 간편한 복장으로, 항상 무기는 조니 컴뱃 마스터, 죄송합니다. 오늘은 핸드건 두 자루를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글록 34 그리고 그 하이카파 베이스에 컴뱃 마스터 2011이죠. 요렇게 가지고 게임을 뛸 거고, 제가 아침에 요거 오클리 앵프레임 고글을 가지고 요거 렌즈를 바꾸다가 힘을 너무 줘서 이쪽에 렌즈 고정시키는 클립이 부러졌어요. 그래서 세이프티 존에 있을 때만 쓰고, 게임은 full face 마스크를 써야 될 것 같아요. full face 마스크를 쓰고 오늘은 모자 쓰고 할 거라서 맞박에 고프로 달아놨는데 이거 맞아서 깨지지는 않겠죠. <laughs> 네. 그러면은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탄이 왜?
예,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5, 4, 3, 2, 1, 시작! 게임 시작!
전사 전사! 씨, 뛰다가 전사고. 안 뛰어 이제. 안 뛰어. 형수야, 그쪽으로 크게 돌았어. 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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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
뛰지 마, 오해 못 뛰어. 와, 빠르다. 젊이 그렇다, 젊이 그렇다.
네. 나 형님 뒤에 따라다녀야지. 요래 요래. 막 제가 앞으로 한 칸만.
전사, 전사, 전사! 나 이제 못 뛰겠다. 아, 우리 편! 우리 편! 우리 편! 언제 왔어?
연발 점사예요.
아, 힘들어. 오! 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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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 전사, 전사, 전사! 어이씨. 아, 저 젊음의 체력.
총이 재미 걸려. 씨. 오케이. 12시 한 명! 전사!
8대7! 케이스!
오는데 오고 끝인 것 같아. 오고 끝일 것 같은데요. 힘들어서.
여기서 수류탄이 딱 떨어지면 끝나는데. 위에서 수류탄.
산 쪽으로! 1시, 1시! 내가 못 쏘겠다, 씨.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니, 나는 지금 보이는데, 저 숲 뒤에 있는데, 저기 보이지? 지금 내 총알 나가는데, 이게. 여기 뒤에 있어, 뒤에. 근데 쟤 못 들어볼 것 같아, 절로.
자, 이 판하고 5분 휴식하고 이벤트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형님 대신 맞았네, 내 대신. 전사, 전사! 전사, 전사!
스파이전 할 건데, 스파이전은 상대팀에 스파이를 한 명 심어놓고 하는 겁니다. 스파이는 말 그대로 상대팀은 같은 편이 아니기에 레드팀에 스파이가 있으면 그거는 레드팀이 아니고 그린팀이기 때문에 자기 편들을 죽이고 교란을 시키고 이렇게 상대편을 이기게 만드는 게 스파이예요, 역할이. 그 스파이는 상대팀에서 한 명씩 정해줄 겁니다. 정하면 그 스파이하고, 스파이는 바로 게임을 시작할 때 스파이 활동을 못하고 제가 30초 후에 스파이 활동 개시하면 그때부터 아군을 죽일 수가 있어요. 네, 그 스파이를 잘 색출해 놓으시고, 요때 보면 이제 그 사람의 성향이 보이죠.
자, 이해되시죠, 스파이전? 네. 일단 그린 몇 명이죠?
자, 그린 먼저 모여봐요. 그린.
그린 이쪽으로, 레드 저쪽으로.
그린 이쪽으로.
참고로 지면 쓰레기 다 가져가야 되거든요. <laughs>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저희.
아, 저 자리 바꿔줘. 스파이 저기 주세요, 원원에서.
대표님, 열심히 하자.
네. 네. <laughs> 원래 스파이들은 갑자기 말 없는 사람이 말이 늘어나고 말 있는 사람이 말이 없어지고 이렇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점사입니까? 연사입니까? 단발입니까?
점사요, 점사.
점사 오케이.
아,
둘, 넷, 여섯, 일곱.
형님 인원이 한 명 모자란데요? 우리 많은 것 같은데?
뭐 스파이스 상관없다.
상관없어, 상관없어요.
한 명 일단 빼가니까.
근데 저 팀에 스파이 하면 안 되는 사람이 3명이 있거든. <laughs> 워낙 이제 멘탈이 약해가지고.
한번 덜덜덜 해라.
근데 엄청 유력한 사람이 한 명이 있는데 저 사람은 100% 초반에 죽이고 시작할 것 같고.
<laughs> 자, 몇 판 하세요? 1번부터. 아, 숫자 고르시면 돼요. 한 분만 고르시면 돼요. 은원에서. 손가락으로 얘기하세요. 자, 됐습니까? 자, 5분에 갑니다. 네. 자, 1번부터.
멋있네. 무조건 나가면 안 되는데.
예? 빨리 가봐야. <laughs>
넘어가서 또 되는 거 아이가?
예. 우리 편 스파이 죽임. 사다리 뒤에 동규.
와, 같이 있네. 잠깐만. 내가 앞에 갈게. 여기 있을 것 같거든, 여기.
아니, 저쪽은 모르겠어. 안 보여.
산 쪽은 지금 없어. 올라갈게. 내가 네 밑에 봐도 내가 위로 올라갈게. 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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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 아, 전사 전사 전사. 아! 아!
엄청 많습니다, 쓰레기. 자, 한 네 봉지 됐네 이거. 가위가위보.
와! 야, 박수 걸려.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저들이랑
긴장감, 긴장감.
가위바위보.
남자는 주먹이지.
가위바위보.
와! 축하드립니다, 백가사님.
아, 고개를 왜 이렇게, 고개를 왜 내밀었지?
어우 씨.
방금 땅 소리 났는데?
필드 밖으로 가는 건 반칙 아닙니까?
아, 반칙 아닙니다. 사냥에 반칙이 어디 있습니까? 어.
짠! 오늘 게임 끝난 것 같아요. 게임 끝나고 여기 게임하는 중앙에 컨테이너 박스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정말 오후 2, 3시까지 거의 풀로 게임을 뛴 것 같아요. 중간에 이제 게임 안 뛰려고 종료하려고 마지막 멘트 영상을 찍었는데 그 뒤에 뭐 곤천정하고 뭐 이런 거 한다고 또 참석했네요. 오늘은 집에 가면 몸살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게임용으로 사용하던 GPA 탱, 조니 컴뱃세이더, 아, 조니 컴뱃세이더래. 조니 STI 2011 타란 택티컬 슬라이드 분리 버튼이 부러졌어요. 부러져 가지고 아마 부품을 다시 주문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다음번에 또 게임하러 가서 영상을 또 재밌게 안 찍어지는 것 같아요. 뭐 재밌게 찍으려고 해도 뭐 체력도 되고 실력이 돼야 재밌게 찍지. 아, 이거 체력도 안 되고 실력도 안 되니까 이게 재밌게 안 찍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다음에는 그냥 또 재미난 <laughs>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잘.